네, 인천기술사학원입니다. 음, 제가 이제 첫 주 강의하고 나서 대제목 풀기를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문제 문맥 형성, 그리고 내가 잘 이해를 하고 있다, 그리고 내가 어, 빨리 답안지를 쓰기 위해서 어떠한 히, 히스토리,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어, 머릿속으로 빨리 회전할 수 있다. 그런 여러 가지 등등의 이유에 의하, 의하여 우리가 대제목 풀기 연습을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주는 용어만 한다 그랬어요. 그죠? 예, 첫 주는 용어만 한다 그랬고, 음, 요번이 이제 첫 주잖아요. 시, 어, 공부한 지. 그러다 보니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보면은 대제목 풀기에 문제를 낸 거에 대해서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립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게 첫 주에는 이렇게 많이 달리는, 달리는데 사 주차, 오 주차, 육 주차 넘어갈수록 댓글의 숫자가 점점 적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계속 <coughs> 공부를 해야지 된다라는 의미에서 조금 경각심을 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 하시는, 안 하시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불합격으로 간다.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예, 성적이 올라서 합격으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보면은 어, 너무 열심히들 하세요. 정의, 목적, 종류 및 특징, 시험, 결과, 유의사항 이렇게 해서 여기 막 한자 쓰신 분들 계시고요. 너무너무 열심히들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을 보면은 저녁에도 십팔 시 오십팔 분이네요. 그죠? 예, 어떤 분은 밤 아홉 시 사십일 분, 예, 요 시간에도 하신 분이 있고, 음, 요렇습니다. 그래서 대제목 풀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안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 분명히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예, 뭔가 본인한테 좋지 않은, 예, 영향이 있다. 공부를 같이 시작했는데 누구는 삼 개월만 했다고, 누구는 일 년, 누구는 십 년 만에 취득하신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첫 번째 이유는 저는 대제목 풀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요번, 요 분은 닉네임이 너무 좋네요. 오엠씨 최적함습이. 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각오를 보여주는 것도 매우 좋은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지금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본인들한테 맞게끔, 예, 이런 식으로 대제목 열-, 연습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좋고요. 음, 오늘 문제 냈었던 거, 음, 잠깐 보면은 균등계수, 곡률계수, 수세식 보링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다 댓글을 달아봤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댓글을 달아봤는데, 음, 제가 쓴 거를 보면은 다른 분들이랑 쓴 거랑 조금씩 틀려요. 어떤 면에서 좀 틀린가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균등계수와 곡률계수의 정의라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했다? 개요. 복잡하니까, 그리고 어차피 쓰는, 음, 물어본 말을 그대로 또 쓰니까 조금 첫 줄부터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굳이 이렇게 많이 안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 분처럼 개요라고 써도 되고 저처럼 개요라고 써도 돼요. 아니, 차라리 그냥 이렇게 정의라고 쓰고 소괄호 일, 소괄호 이 이렇게 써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음. 자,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문제예요. 예. 이 균등계수랑 곡률계수는 어디서 나오는 거다? 입도 분포 곡선에서 나오는 거다. 그러니 입도 분포 곡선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대제목에 쓴 사람이 오늘 아직 한 분도 안 계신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음. 이렇게 대제목 쓰고 그 안에다가 입도 분포 곡선을 그리고, 예, 그래서 이, 이럴 때의 균등계수는 어떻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나서, 예, 요럴 때는 곡률계수가 어떻게 됩니다. 어떻게 산정을 합니다. 뭐랑 뭐랑, 예, 뭐에 의해서 요 값들이 나오고 산정식은 어떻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도 있겠죠. 그럼 벌써 그래프를 몇 개 그린 거예요? 예, 대제목 두, 이 번에서 두 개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 걸 봅니다. 다짐, 활용, 성토재, 반입시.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근, 균등계수랑 곡률계수를, 예, 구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다? 성토재를 반입해서 다짐을 할 건데 이게 다짐발이 잘 먹는 흙을 가지고 왔느냐 안 가져왔느냐, 우리가 그거를 이야기를 해줄 수 있죠. 그럼 여기에 따른, 여기에 따른 기준과, 예, 그리고 얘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나는 다짐을 할 수 있느냐, 뭐 등등등 뭐 쓸 수 있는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들어갔고요. 분명히 균등계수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고 곡률계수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준이, 예, 어떤 숫자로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숫자는 뭐다? 예, 크고 적음을 이야기할 수 있다. 그래서 균등계수가 적은 흙은 어떠한 분명히 문제점이 있을 거고요. 거기에 따른 대책 방안은 분명히 있을 거다. 아직 첫 주라서, 예, 요 대책 방안에 대해서 내용을 확실하게 잘, 예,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음, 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일 사이클을 넘어서 사 개월째, 오 개월째, 육 개월째 뭐 이렇게 두 번째 사이클 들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거를 써야 되겠죠. 이런 대제목뿐만 아니라. 그리고 처음이라 그래도, 처음이라 그래도 지금은 대제목만 연습을 하는 거니까, 아, 요런 식으로 풀어가면은 어떠한 내용은 내가 아직 모르지만 대제목만 가지고도 큰 흐름을 남들보다 조금 멋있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음.
자, 봅니다. 이제 입도 분포 곡선에 따른 다짐 활용 성토재 반입 시 적은 흙이, 요 지금 색칠한 요러한 말들은 다른 분들과 어, 위에 분들과 대비를 할 때 어, 크게 조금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무조건 균등계수, 곡률계수 요런 거 위주로만 썼다. 여기서 보면은 문제점 및 보강대책 요렇게만 썼죠. 근데 왜 적을, 적었을 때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러면 명확하게 대제목에다가 써주냐 안 써주냐 그 차이라는 거. 다짐 활용 성토재 반입, 내가 어디에 쓰는 용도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주고 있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어느 곡선에서 가져온다. 예, 그것까지 어, 설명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대제목을 예, 다르게 썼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 이런 부분들에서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어, 예제로 올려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대제목 풀기, 저희 학원에서는 대제목 풀기가 참 합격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하신 합격생들이 정말 많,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할수록 문제를 보는, 우리 보통 이제 숲을 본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나뭇가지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예, 이 숲을 보는 능력이 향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여러분들 꼭 하시고요. 예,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올리는 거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댓글 단 거, 예, 이런 것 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엄청 좋아요. 좋은 내용도 많으니까는. 예. 어, 인천기술사학원 네이버 카페 오셔서, 예, 자료도 많습니다. 예, 총 자료가 음, 전체 글이 지금 사만 팔천 개고요. 예, 그리고 어, 제가 올린 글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팔천 개를 올렸어요. 제가 쓴 댓글이 이만 칠천 개고, 예, 어, 제가 카페 삼만 삼천 번 왔었네요. 그죠? 그래서 어, 많은 자료도 올리고 많은 어드바이스 조언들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저희 학원 인천기술사학원 네이버 카페 오셔서 공부하시면은 더욱더 좋겠네요.